Ultimate Hit Mode. 나도 이제 모른다! 그 뒤에서 지켜보는 거는 가족이 아니라 스토커 새끼 아님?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뒤에서 지켜보는 건 스토커 새끼잖아.
ああ。
Ultimate Hit Mode면 장작의 왕 되냐고? 아니. 그리고 스토커 집 뒤에서 지켜보는 거 완전. 스토커 짓 하지 맙시다.
おい。お。ああ。
집에서 방송하는데 좀 뒤에서 지켜볼 수 있지. 왜 엄한 사람 스토커만 되냐고. 그게 스토커라는 거야! 아, 피곤해서 그러는데 한 시까지 해도 되냐고요? 역시 참 시청자이십니다. 접수했습니다. 아. 그럼 피곤할 수 있지. 왜냐면은 다 이제 내일 또 이제 가족들 만나고 그래야 되니까 피곤할 수도 있어. 당연한 거야. 당연한 거야. 알겠니? 당연한 거지.
여러분들 제가 또, 또 마음이 착해가지고 여러분들 지루하지 말라고 또 추석에는 또 방송을 안 열잖아요. 아 진짜 이렇게 시청자들을 생각해주는 스트리머가 세상에 어딨어. 아 진짜 아 너무 기특한 것 같아. 너무 신통방통. 아 참. 내일 연장 한 시간이라고? 제가 내일 방송을 열지 안 열지 어떻게 아십니까? 예? 제가 내일 방송을 안 열 수도 있는 거잖아요. 여셔야죠? 열어야지? 연장 넣어뒀는데? 그런, 그런 법이 어딨어. 그거는 갑의 횡포야. 열어주세요. <laughs> 미치겠네. 아니 근데 아니 나 진짜 진짜 농담 아니고 궁금해서 그래. <laughs> 아니 내 방송보다 재밌는 데가 훨씬 많은데. 한 시간 줄여줬으니 충분히 열 수 있다. 아니 그게 무슨 논리야 대체. 우리가 남이냐고? 넌 남이야. 아, 코가 거대해진다고? 하나의 끈으로 이어졌다고? 무슨 무슨 저 무슨 어 보험회사 광고 같은 말하고 있네. 시끄러 임마. 응. 코가 거대해져도 괜찮냐고? 아이, 코가 거대해지는 정도로는 나는 별로 외모에 티도 안 나. 애초에 존나 못생긴 게 조금 더 못생겨지는 것 뿐이라서 난 코가 좀 커진다고 해서 달라지는 거 없어. 애초에 더럽게 못생겼는데 조금 더 못생겨진다고 뭐 달라지겠냐? 그런 거는 코가 거대해지네 어쩌네 하는 저주는 잘생긴 애들한테나 가서 해. 나처럼 개빠은 애들한테 가서 그, 와서 그러지 말고.
내가 잘생겼으면 화냈다. 칼날, 코가 칼날처럼 변한다고? 그건 좋은 거 아니야? 내가 잘생겼다고요? 저 농담 아니고 잘생겼단 말 처음 들어봤어요, 지금. 우리 엄마도 나한테 잘생겼다 안 하는데. <laughs> 우리 엄마도 나한테 잘생겼다고 안 하는데. <laughs> 나도 이제 어, 안 돼. 그로스 미남소리 진짜 어떤 인간이 그런. 한남 알겠습니다. 저는, 저는 잠재적 가해자입니다. 우와, 미친 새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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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그 그로스 미남설 대체 누가 시작한 거야 그거 대체. <laughs> 내가 잘생겼으면 말이 나났지. <laughs> 진짜 미치겠다 이거. 진짜 잘생겼으면 억울하진 하지.
응?
네, 잘생겼으면 벌써 캠 켰다. 네, 잘생겼으면 벌써 캠 켰고, 어? 캠 켰으면 <laughs> 여, 여러분들 지금 다, 지금 다 그냥 채팅에, 어? 급류에 휘, 그 휩쓸려가지고 다 존재감 잃어버려. 왜냐면 다 그냥 여자들 다 내 방송 보면서 으아 오빠 너무 잘생겼어! 어, 어떡해! 막 이래가지고. 근데 내가 왜 캠을 안 키겠어? 자신이 없어서 그래. 왜냐하면은 캠 키자마자 지금 방송 보던 사람들도 막, 에이 뭐야 뭐야 이거 사람 새끼가 방송하는 줄 알았는데 웬 괴물 새끼가 방송하고 있네. 씨발 몹인 줄 알았네. 막 이럴, 이런다고. 할래 가서 밥 먹어야겠다. 잘생기고 싶습니다. 나도 그 헤네시스 플리마켓 근처 가가지고 저기 캐시 내고 성형 좀 해야 될 것 같아. 못생김부터 시작해. 아, 못생긴 건 이미 마스터지. 못생긴 걸로 그랑프리 대회 있으면 나는 무조건 삼관왕 다 우승했어.
いらっしゃいませ。
체급별로 우승했다.
うまいな。さ、行くか。
카오루는 다이어트 해야 되니까 나만 밥 먹을 거야.
ありがとうご ざいまし た。
아, 가게 안에 있으면 얌전히 있는구나. 아, 날 쳐다보지 말라고. 꼬라보지 마. 아니, 날 왜 자꾸 쳐다보는 거야?
うーん。
개성적으로 생겨서? 하, 내가 여자한테 외모로 제일 많이 들었던 말이 뭔 줄 알아? <laughs> 음, 음, 착하게 생겼어. <laughs> 아, 이게 자살하고 싶다. 그래도 애는 착해. 다른 말은 그거를 해석하면 무슨 뜻이냐면 야야야야야 야, 어휴, 어휴 이거야.
ああ。
ああ。
え？
ああ。
제 잘생겨지면 캠 까겠습니다. 근데 못생겨가지고.
ここなの？
俺も初めは信じられなかった。一年前とは全く違う。
前はどんな感じだったの？
ホームレスのたまり場だった。
何かの工事をしているようね。
ああ。
久しぶりですね、キリュウさん。ボスは地下の一番奥でお待ちしています。どうぞ。
お兄さん、私と遊びましょうよ。地下にこんな街があるなんて。
驚くのはまだ早い。
우리 카오루짱을 이런 저속한 곳에 데려오다.
え？行きましょう。こっちも見てって。
탈락, 탈락, 탈락,
お兄さん、私と遊びましょうよ。
개탈락. 뭐야 이건? 탈락, 탈락. 어, 뭐야 이건 또. 탈락, 탈락. 아니 무슨, 아니 무슨 화장도 안 시켜놨어.
そんなに急がなくてもいいのに。
인간적으로 화장은 시켜놔야 되는 거 아니야.
やっと来た。
얘는 아줌마잖아. 좀 너무 수수하게 생겼다. 별로고, 별로고. 물이 안 좋네. 거의 무슨 거의 후쿠시마 원자 그 원자력 발전소 오염수인데? 너무 못생겼는데?
いえ。
おい。
너무하다고? 크카콜라 할 말은 한다! 절대 거짓말하지 않아 난.
桐生だ。誰かいるのか。いるのは分かってるんだ。出てきてくれ。
<laughs> 待ってたで。キリュウちゃん。キリュウちゃんが堅気になってしもうて、この一年めっちゃ寂しかったわ。せやけどキリュウちゃんなら絶対にこの町に帰ってくると思っとったで。
何この人。
元東城会島の組の若頭、俺の兄貴分だった人だ。一年前の事件にも絡んでる。久しぶりだな、真島の兄さん。
なんやキリュウちゃん、もう女作ったんかい。このすけこましが。
誤解すんな。
照れることないやんけ。なあ姉ちゃん。
府警第四課主任、佐山薫です。よろしく。
府警よんか？姉ちゃんでかなんか？キリュウちゃんどないなってんねん。
それより、どうしてあんたここにいるんだ。
ここの前の親分がいなくなったからや。
花屋が？
花屋？
ああ、一年前ここにいた伝説の情報屋の名前だ。
せや、通称サイの花屋、元警官のおっさんや。なんや情報を渡すときに花束使うてたらそないな名前になってもうたらしいわ。
花屋はどうしてるんだ。
表の人間になったらしいわ。
表？
なんや警察の下請けで神室町のモニター映像から情報提供をやってるらしいわ。まあ、ある意味花屋にとっちゃ元の鞘に戻ったってだけのことなんやがな。
つまり警察関係者になったってことか。
そうや。それがきっかけでサイの河原は機能せんようになったんや。そこで俺は真島建設を立ち上げて、神室町ヒルズの建設事業を請け負った。
カムロ町ヒルズ？
上に立っとったやろうが。バカでっかいビルの鉄骨が。あれが神室町ヒルズや。まあ、俺のほんまの狙いはそれに乗じて、この地下街を丸ごといただくことやったんやがね。
あんたも意外に頭が回るんだな。
せやろ。で、今日は何の用や。
東城会に戻ってくれ。
かしこまって。何アホなこと言うてんねん。桐生ちゃんに冗談は似合わんわ。
本気だ。今の東城会にはあんたが必要なんだ。戻ってくれ。
お断りや。
頼む。
やめえや、桐生ちゃん。俺は桐生ちゃんのそないな姿見とうないんや。
頼む、真島の兄さん。東城会を救うには真島組の力が必要なんだ。頼む。
しゃあないなあ。それなら一つ条件があるわ。
なんだ？
桐生ちゃんにしかできへん仕事や。
まさか。
せや、トーナメントや。どや、引き受けるか？
トーナメント？どういうこと？
すぐに終わる。先にセレナに戻っていてくれ。おい。
おう。
おもろいな。
ん？は
ああ。
あ。
얘 다 하면 한시 되겠다.
ああ。
이거 하면.
Ladies and gentlemen, ついにあの堂島の龍がこのリングに帰ってきました。親殺しと言われたじゅうねん、その屈辱を乗り越え、この町の危機を救い出した伝説の男、前年度地下闘技場名誉王者、キリュウカズマ。対するはこのトーナメントで今一番旬な男、勢いに乗るブラジルの超新星、ロブソン・カエタノ・ダ・シューバー。さあ、いちねんという時を経て戻ってきたチャンピオン、戦いの女神はどちらに微笑むのでしょうか。今ゴングです。
챔피언? 어! 어! 되졌다 이 새끼.
계약하네. 그런 말 외국에서 하면 총 맞는다.
勝者桐生一馬。伝説のチャンピオンは衰えを知りません。さあ、次の対戦者はこちらも帰ってきた伝説の男です。いちねんまえまでこのリングに君臨した絶対王者、ゲイリー・バスター・ホームズ。
奇遇ですね、桐生さん。
ああ。
総空死と安楽死、お好みは？
相変わらず日本語分かってねえな。
伝説の極道ブイエス伝説の元王者、注目の一戦、今ゴングです。
어, 저런, 저런 사람들 앞에서 챔피언 부르면 안 된다고. 그럼 바로 칼 맞아버리지. 나도 이제 모른다! 아!
桐生強い、強すぎる。進化した元王者を相手に完全勝利です。さあ、いよいよ決勝戦。そろそろあの男がやってくるはずです。現地下闘技場チャンピオン、真島五郎。半年前、このリングに突如現れた島野の強肩は今もなお負けるということを知りません。度肝を抜く入場パフォーマンス、圧倒的な強さ、彼を倒すことができるのは果たして桐生なのでしょうか。今リングインです。
どうや、キリュウちゃん。かっこええやろ。
たくあんただけは読めねえな。
さあ、今度は正々堂々勝負しようやないか。
今ゴングです。
아니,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뻔뻔해 칼을 들고 정정당당이란 말을 씨부리다니. 총? 칼? 아, 총? 아니, 총은 쓸 수도 있지. 위험 상황인데. 어.
오, 위험해. 아, 왜 안 나가? 소금 엔딩 안 돼, 승기 때문에. 왜냐면 승기를 봐야 돼. 이쪽에도 간지. 마지막전은 간지로 잡아야지.
さすがキルちゃんや。相変わらずごっついな。
約束だ。東上界に戻ってくれ。
まあ、祝いの酒でも飲みながらゆっくり話そうや。
아, 맞다. 이 전화기 찾을 필요 없지, 참. 아. 자, 녹화 끊읍시다.